그래서 가볍게 툭 이렇게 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옆돌리기였고 이렇게 툭 치면 이제 이렇게 득점을 하려고 이런 식으로 치려고 지금 이거를 하는 거거든요. 지난 시간에 이제 얇은 두께 사십오 도 미만 두께 했었잖아요, 우리가. 근데 제가 그 다음에 좀 각도가 큰 거를 한다고 했었거든요. 그전에는 이제 이렇게 해놓고 했었는데 연습하기 이제 좋은 방법이에요. 사십오 도 이상일 때. 이제 이게 사십오 도잖아요. 거의 이제 사십오 도, 한 사십 도 정도 되는 건데, 어, 어떻게 놓고 연습하시냐면 여기 점에 하나 놓고요. 그리고 얘는 여기다가 놓는데 수구하고 일적구하고 거의 일자로 놓고, 이렇게 놓지 마시고 거의 일자로 거의 two point 라인에 놓고, 그리고 팔분의 일 두께를 치면 여기 지난 시간에 했던 거요. 이쪽에서 한번 보세요. 여기 팔분의 일 두께, 이 두께, 삼 두께, 사 두께예요. 그러면 분리각 자체가 일, 이, 삼, 사. 이해되세요? 네. 되세요? 자, 그러면 우선 제가 우선 설명을 드리고 쳐보게요. 구십 도일 때 여기가 사잖아요. 여기가 당점과 두께의 합이 십이에요. 구십 도일 때 십이고 여기가 사였어요. 여기가 일, 이, 삼, 사 거의 이제 삼 등분 하는 거예요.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이에요. 이게 이제 분리각이에요. 사십오 도 미만일 때에는 거의 놓는 형태의 그립을 쓴다고 했어요. 그러면 당점이 상단이면 당점이 분리각에 영향을 안 준다고 했었어요. 이런 형태를 칠 때 팔분의 이 두께를 치는데 상단에 아무 당점이나 이쪽 왼쪽 오른쪽 아무 당점이나 쓰면서 놓아서 치면은 이쪽으로 온다고 했어. 팔분의 이 두께를 치면은. 기억나시죠? 네. 여기는 삼 두께를 치면 되고 여기는 사 두께를 치면 돼요. 우선은 제가 한번 쳐볼게요. 여기는 사 두께, 상단의 회전, 뭐 오른쪽, 왼쪽, 오른쪽 아무 상관없어요. 우선 제가 이제 이쪽에 놓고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분의 사 두께를 큐를 놓아주면서 툭 치면 이쪽으로 가요. 근데 사십오 도가 넘어가는 경우, 이제 이 공이 이쪽으로 점점 점점 갈 텐데 이럴 때에는 당점이 분리각에 영향을 주게끔 쳐야 돼요. 그러려면 원래는 이렇게 루즈 그립이었잖아요. 큐를 이렇게 다 쥐면 돼요. 이렇게 지금과 같이 다 쥐면 돼요. 이렇게 다 쥐어놓은 상태에서 분리각이 지금은 오예요. 오면은 두 시 방향의 two tip, 삼 두께를 치면 돼요. 당점 이는 두 시 방향의 two tip, 당점 삼은 세 시 방향의 two tip, 당점 사는 네 시 방향의 two tip, 당점 오는 다섯 시 방향의 two tip이에요. 네. 근데 지금 이 형태는 분리각이 오잖아요. 오면은 두 시 방향의 two tip을 주고 팔분의 삼 두께를 치면 지금 빨간색을 맞출 수가 있어요. 쥐어놓고만 치면 두 시 방향의 two tip 준 상태에서 팔분의 삼 두께를 툭 치면 이 공을 맞출 수 있어요. 사, 오, 육이에요. 육이면 세 시 방향의 two tip을 주고 팔분의 삼 두께를 쳐도 맞출 수 있고요. 두 시 방향의 two tip을 주고 팔분의 사 두께를 쳐도 맞출 수 있어요. 근데 어, 회전은 세 시 방향 반대 방향을 주고 쳐도 돼요. 이번에는 반대 방향을 주고 한번 쳐볼게요. 아홉 시 방향의 two tip을 주고 팔분의 삼 두께를 쳐도 돼요. 쳐보겠습니다. 아홉 시 방향의 two tip. 뒤에서 당점 보세요. 여기 준 상태에서 팔분의 삼 두께를 툭 쳐도 맞출 수 있어요. 당점의 방향은 상관없어요. 자, 여기가 칠이에요. 칠이면 삼, 사 그렇게 바로 나오시면 돼요. 삼이면 세 시 방향의 two tip, 팔분의 사 두께. 그쵸? 여기 놓은 상태에서 팔분의 사 두께. 그냥 쥐어놓고 치면 돼요. 쥐어놓고. 또 일자로 놓고 여기는 칠, 팔, 구, 십이에요. 그렇게 갈 거예요. 팔이면 네 시 방향의 two tip, 그리고 사 두께. 그렇죠. 네 시 방향의 two tip을 준 상태에서 팔분의 사 두께 쥐어놓은 상태에서 툭 쳐주면 돼요. 이 공은 당점과 두께의 합이 구예요. 맞아요. 구. 구면은 저는 뭐 다섯 시 방향에 two tip을 주고 사 두께를 쳐도 되고 네 시 방향에 two tip을 주고 팔분의 오 두께를 쳐도 돼요. 저는 네 시 방향에 two tip 주고 팔분의 오 두께를 치겠습니다.
이거는 당점과 두께의 합이 구십 도는 무조건 외우면 좋아요. 구십 도는 무조건 십이다 생각하시면 돼요. 십이면 다섯 시 방향에 투 팁을 주고 팔분의 오 두께를 쳐도 되고, 네 시 방향에 투 팁을 주고 팔분의 육 두께를 쳐도 돼요. 십이면 오, 오, 사, 육 그렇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이 형태는 지금 저는 다섯 시 방향에 투 팁 주고 팔분의 오 두께를 쳐볼게요. 이해되셨죠?
네.
네, 네. 자, 우선은 여기가 이제 사니까 사는 하실 줄 아시고 거의 일자 이렇게 놓고 연습하셔야 돼요. 일자로.
아, 그냥 이렇게.
이렇게 이렇게. 네, 네. 오예요. 오면 두 시 방향에 투 팁 주고 팔분의 삼 두께. 그냥 쥐어놓고 너무 빠르지 않아도 돼요. 그냥 쥐어놓은 상태에서 오히려 빠르면 내 공이 일로 가버릴 수가 있어요. 빠르면 내가 얘를 이겨서. 그러니까 그냥 가볍게 툭 친다고 생각하고 치세요. 쥐어만 놓고, 예, 힘 빼고 그냥 가볍게 툭 쳐보세요. 팔분의 삼 두께 툭. 오케이. 네? 이게 분리각을 외우시면 좋아요. 사, 오, 육. 지금 이 형태를 외워야 돼요. 이 형태를 외우고 이건 그냥 육인 거예요. 이해되세요? 네, 이 선을 하나, 이 형태를 외우는 거예요. 각도보다는 이 형태를 외우는 게 좋아요. 육이니까 그냥 두 시 방향의 투 팁, 팔분의 사 두께. 두 시 방향의 반대 방향을 주고도 한번 쳐보세요. 쓰리 팁 줘도 상관은 없는데 팔분의 사 두께예요. 그렇죠. 오케이. 음. 우선은 이거를 하셔야만, 자, 여기는 이 각도를 우선, 이건 칠이에요. 칠, 이 각도 외우세요. 이 형태를 외우셔야 돼요. 칠. 칠이면 이제 조합을 한번 해보세요. 오케이. 이게 팔이에요. 그렇죠. 괜찮아요. 괜찮아요. 좋아요. 좋아요. 오케이. 좋아요. 이 분리각을 하는 이유는 지금과 같은 형태, 여기까지의 분리각만 보고 그리고 가볍게 툭 치는 거예요. 분리각이 한 구 정도, 여기 이제 한 구 정도 되거든요. 팔분의 오 두께를 치면 이렇게 돌 거고, 내 공은 이쪽까지 갈 수 있으려면 분리각이 구니까 네 시 방향이 투 팁 정도 준 상태에서 가볍게 툭 이렇게 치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옆돌리기였고, 이러한 형태의 뒤돌리기가 있단 말이에요. 이러한 형태의 뒤돌리기도 지금 원쿠션의 지점은 한 여기 정도 맞으면 돼요. 그죠? 근데 여기까지 이제 분리각을 보는 거예요. 이쪽으로 와보세요. 저기 한 십오, 날로 한 십오 정도까지, 여기 정도까지가 분리가 되려면 한 분리각이 제가 봤을 때 한 팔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팔 정도 되면 반절 두께 치고 네 시 방향의 two tip. 근데 뒤돌리기니까 반대 방향이겠죠. 여덟 시 방향의 two tip만 주고 팔분의 사 두께를 치는 거예요. 네 시 방향 two tip, 팔분의 사 두께 툭 치면 이제 이렇게 득점을 하려고, 이런 식으로 치려고 지금 이거를 하는 거거든요. 어, 어떤 형태든 다 쓸 수 있어요. 지금 제가 옆돌리기하고 뒤돌리기만 했는데 앞돌리기도 마찬가지고 비껴치기 형태도 마찬가지고. 예. 그러니까 우선은 사십오 도가 넘어가는 형태의 공들, 예. 사십오 도 미만은 이제 하셨으니까, 예. 이러한 형태를 놓고 자꾸 연습을 하고 형태를 봐야 돼요. 형태를 외워야 돼요. 자, 이 공 한번 쳐볼까요? 거의 구 정도 돼요. 팔분의 오 두께, 네 시 방향 two tip, one 쿠션 삼십 한번 봐주고. 자, 여기 있어요. 네 시 방향 two tip. 네. 가볍게 투, 힘 빼고 투. 그렇죠. 힘 빼고 투. 힘 빼고 쳐야 돼요, 오히려. 네, 지금처럼 힘 빼고. 음. 뒤돌리기예요. 사십오 도 넘어가는 형태. 뒤돌리기. 거의 원쿠션의 지점이 한 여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죠? 네, 여기 정도 되는 것 같죠. 그러면 한 팔, 칠, 팔 그렇게 보셔도 돼요. 여덟 시 방향에 two tip 주고 팔분의 사 두께. 오케이. 아우, 좋아요. 에이, 좋아요. 남아버렸네요. 네, 네, 네.
나무. 아,
네. 잘 쳤어요. 네, 잘 치셨어. 지금 핸디 올렸어요?
아니요.
이십 점 그대로예요?
예.
네, 네.
아니, 근데 많이 치질 않아가지고.
네.
근데 선생님이 가르쳐주고 나서 사람들이 다, 아우, 힘 엄청 많이 빠졌다고.
네.
어, 이거 힘 엄청 많이 뺐다고 아주.
음, 좋아요. 지금도 엄청 좋구만요. 네. 그냥 이런 형태 그냥 가볍게 툭 치는 거예요.
예, 그러니까. 그전에는 그냥 그걸 어, 세게 치고 막 그랬는데,
음, 세게 치는 게 아니고 이런 건 오히려 이제 나중에 연습을 해보면 아실 텐데 이 팔에 힘이 빠지면 더 편해요.
그러니까.
그러니까 이런 형태를 그냥 오픈 브릿지로 치는 사람들도 있어요. 저는 오픈 브릿지 쓰거든요. 힘이 들어갔을 때는 이 형태를 그냥 당점만 내리고 반절 두께 정도를 오픈 브릿지로 그냥 이렇게 툭 쳐놔버려요.
힘 엄청 많이 뺐다고 아주.
네. 오히려 힘이 빠져야 내 공이 옆으로 많이 가요. 그걸 생각해야 돼요. 꽝 치는 게 절대 아니고 분리각이 사십오 도 이상이라고 해서 절대 세게 치면 안 돼요. 오히려 더 힘 빼고 더 가볍게 쳐야만 내 공이 옆으로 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. 반대라고 생각하셔야 돼요.
그죠? 의식적으로 힘이 들어가죠.
힘이 들어가니까 이게 조금만 멀으면은 <laughs> 힘이 들어가고 그러는데.
그렇죠, 그렇죠. 네, 맞아요, 맞아요. 네, 맞아요. 근데 오히려 그 힘을 빠져야 돼요. 네. 멀리 있으면 이제 그 당, 당점만 유지가 되는, 만약에 멀리 있다면 그 내가 당점을 하단 썼으면 그 하단만 여기까지만 유지가 되면 돼요. 네, 우선 먼 거는 조금 어려우니까 우선 이 정도 가까이 놓고 분리각 형태를 아예 외워버리는 거예요. 원쿠션 지점이 한 십 정도 조금 밑에 돼요. 그러면 제가 봤을 때 한 칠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칠이면 이 두께를 마음대로 쓸 수 있어요. 칠이면 팔분의 이 두께를 주고 오 번 당점을 써도 되고, 팔분의 삼 두께를 사 번 당점을 써도 되고, 키스 문제가 있으니까 나중에는 그것도 생각하셔야 되니까 팔분의 사 두께를 쓰고 삼 번 당점을 써도 돼요. 근데 지금은 사 번 당점 쓰면서 팔분의 삼 두께로 한번 쳐보세요. 당점 내리고 힘 다 빼고 브릿지에도 힘 빼시고, 체중이 이런 데는 앞에 가 있으면 별로 안 좋아요, 선생님. 뒤로, 뒤로 가 있어야 좋아요, 체중이. 브릿지는 조금 줄이고. 네. 여기서 지금 구십 도는 여기잖아요. 여기, 여기가 십이고 사가 지금 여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여기가, 여기가 사. 네. 자, 여기가 십. 그죠? 그러면 이제 여기서 쪼개야 돼요. 사하고 십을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여기 맞아야 되니까, 네. 육. 아홉 시 방향 투팁이면 팔분의 삼 두께만 쳐야 돼요. 네. 그렇죠. 그렇죠. 이렇게, 이렇게. 네. 그러니까 이 분리각만 잘 보시면 돼요. 근데 이거를 형태를 지금 이쪽으로 오니까 좀 헷갈리시잖아요. 이 형태가 익숙치 않으니까 그래요. 이 형태가 익숙하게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. 이걸 그러니까 오라는 거를 잘 보고 연습하셔야 되고, 이게 육이에요. 공 정면에서 보시고. 사, 그쵸? 이건 사, 무회전의 반절. 이건 구십 도, 십이에요. 사, 십, 오, 육, 칠. 음. 네, 그렇죠. 이거를 형태를 외워야죠. 네, 이 형태를 외우셔야 돼요. 네, 이 형태를.